박정희 대통령 네 분이 사시던 집입니다. 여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주소는 서울 중구 다산로 36가길 25입니다. 이 집은 1920년대 주택난 해소를 위해서 도성 외곽, 그러니까 옛날에 사대문이죠. 사대문 그 밖에 문화주택단지를 조성을 했는데 서양식 개량주택을 지었죠. 그리고 당시에 장충동, 신당동 등 그때는 성 밖에 거의 뭐 산이지요. 그 일대에 1932년부터 1938년까지 세 차례에 걸쳐서 건설을 했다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주택은 그 가운데 남아있는 유일한 건물입니다. 사료적 가치가 높다고 합니다. 박 대통령 가족은 1958년 5월 이 집으로 입주를 해서 방 하나를 증축을 했습니다. 그리고 육영수 여사가 앵두, 유자, 벽오동, 백목련, 향나무, 장미 등을 심었다고 합니다. 그랬다가 1961년 8월 국가재건 최고회의 의장 공관으로 이사를 하면서 이 집은 그대로 비어 있었죠. 그 후에 1979년 10월 26일 박 대통령이 서거하신 후에 유족들이 거주를 했고요. 현재는 육영수 여사 기념사업회 소유로 되어 있습니다. 대한민국 근대 문화유산으로 지정된 그런 건물입니다. 문패가 보이죠? 박정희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섰습니다. 안으로 들어서면 박정희 대통령 내외분 사진이 이렇게 서 있고요. 그리고 옛날에는 여기가 이쪽이 출입구였습니다. 그런데 여기 지금은 관리실을 하나 증축을 했고 옛날 그 응접실로 지금 드나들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안방이고요. 여기가 화단입니다. 비교적 자그마한 그런 집이죠. 이 향나무가 당시 육영수 여사가 심은 그 향나무입니다. 목련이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 목련이 아주 하얗게 이렇게 피어 있는 그런 사진입니다. 꽃도 이쁘죠. 안방의 창문, 격자 창문입니다. 지금은 보기 좀 어려운 그런 창문들이죠. 응접실입니다. 응접실 안에서 밖을 본 풍경이죠.
이 응접실은 1961년 7월 11일 스테픈 아일즈라고 하는 미국 육군 차관 부인이 찾아와서 접견했을 때 사진입니다. 신이심랑, 정신이 기쁘면 마음이 밝다 하는 그런 뜻입니다. 안방입니다. 저도 어렸을 때 이런 책을 가지고 공부했던 기억이 새롭네요. 박 대통령과 육영수 여사 결혼 사진입니다. 결혼할 때 두 분 사진. 육영수 여사가 아마 고등학교 다닐 때 사진인 것 같습니다. 큰딸 근혜, 근영, 그리고 박지만 아들이 그 당시에 장난감 쌍권총을 들고 있는 사진이네요. 여기는 부엌입니다. 저희가 몇 년 전에 갔을 때는 여기가 부엌으로 시멘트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여기를 이렇게 꾸며가지고 관람실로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화면을 놓고 옛날 그 대한뉴스, 우리가 극장에 가면 영화를 시작하기 전에 하던 대한뉴스를 주로 틀어주고 있었습니다.
늘 염두에 두고 맡은 바 직무를 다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3930평의 대지에 세워진 이 청사에는 일반 사무실 외에
그리고 그 옆에 보시면은 옛날 책들, 잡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한국을 움직이는 새 지도자 박정희 장군과 김윤근 장군 편 이렇게 돼 있네요. 옛날 잡지 책들이죠. 여행원의 하루. 그리고 여기 보시면 황성예터, 그래서 옛날 영화 광고를 이렇게 실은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김승호 씨라고 원로 영화 배우고 전설적 배우였죠. 영화 배우 김일하 씨의 부친이죠. 참 구수했던 분이고 영화 마부로 크게 알려졌던 그런 분입니다. 그리고 옆에 사상계, 장준하 선생이 냈던 사상계 책이 있습니다. 그 사상계에 보면 권두언에서 5.16 혁명과 민족의 진로, 이런 권두언을 장준하 선생이 쓴 것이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저 끝에 서재로 들어가는 그런 복도죠. 서재입니다. 이쪽에 책상이 있고 박 대통령 친필로 쓴 도자기가 두 점 있습니다. 그리고 박 대통령의 친필로 쓴 일기입니다. 일기들.
1961년 5월 16일 화요일, 그리고 17일 수요일께 펼쳐져 있고요. 기록이죠, 기록. 5.16 때 입었던 잠바, 그리고 군모가 걸려 있습니다. 도자기가 두 점 있는데 내 일생 조국과 민족을 위하여 1974년 5월 20일 쓴 글씨고요. 그리고 민족중흥, 그래서 대통령 박정희 이렇게 되어 있네요. 책상 위에는 아주 옛날 금성 라디오로 보입니다. 옛날 골드스타 금성인 것 같아요. 단파 라디오죠. 이제 오래돼서 여기 상표마저도 떨어졌군요. 여기는 서재 안에 있는 옷장입니다. 그런데 잠깐 보여주셨는데 이 안에는 사실은 대통령 내분 사진을 모시고 가끔 스님이 오셔서 제사도 지내고 염불을 하는 그런 제단으로 사용되고 있었습니다. 여기까지 봤는데 저희가 명당탐지기 관용자로 과연 이 주택이 어떤지를 측정 안 해볼 수가 없죠. 그래서 측정을 해봤습니다.
여기를 쭉 취재하고 나오다가 그 마당에서 연세가 90대신 할머니를 뵀습니다. 이 동네에 70년 가까이 사셨다고 그래요. 옛날 육영수 여사 그리고 박 대통령도 잘 안다고. 육영수 여사가 이 집에 살 때 젊었을 때 사람도 미장원도 하고 그랬답니다. 그래서 동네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은 머리도 그냥 다 깎아주고, 그리고 많이 어려운 사람들을 많이 도왔다고, 참 사람 좋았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군요.
집은 어수래도 그 흉여사가 좋은 일을 많이 했어요. 여기 없는 사람, 가난한 사람 많이 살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 그냥 도와주고 그렇게.
보신 바와 같이 이 집도 혈이 굉장히 강하죠. 여기는 박정희 대통령 내외분 묘소입니다. 여기를 둘러보겠습니다. 여기는 서울 동작동 국립현충원 안에 있는 박정희 대통령 그리고 육영수 여사의 묘소입니다. 이 자리에 관해서 제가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이 자리는 1974년 8월 15일 날 8.15 광복절 경축식장에서 문세광에 의해서 저격을 당해서 육영수 여사가 먼저 서거를 했죠. 그래서 그때 잡은 자리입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이 자리를 저희 선생님이신 지창용 박사가 잡았다고 그렇게 잘못 알고 계십니다. 특히 그 전에 육관도사 손석우 선생께서 터라는 책을 쓰면서 그런 내용을 언급하고 이 자리가 잘못되어 있기 때문에 안에 박 대통령하고 육영수 여사 유골에 머리가 한 발씩이나 자라고 손톱도 자라고 그렇게 잘못되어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하셨죠. 근데 이 자리는 사실 저희 선생님이 잡으신 자리가 아닙니다. 저희 선생님은 평생 말씀을 하셨죠. 5.16 나기 전에 웬 땅땅하고 키가 작은 사람이 왔는데 보니까 군인이더라. 그리고 와가지고 박사님 내가 뭘 좀 하려고 그러는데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그래서 보니까 철면은하예요. 얼굴이 까만데 이가 은처럼 하얗더라는 거죠. 그러면 병권이 말리라고 그랬기 때문에 아, 이 사람이 쿠데타를 하려고 하는구나 그렇게 아셨다는 거죠. 그래서 됩니다. 그랬더니 틀림없습니까? 그래서 틀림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돌아간 거죠. 그런데 그 후 이제 5.16 혁명이 성공을 했죠. 그리고서 박정희 대통령이 저희 선생님을 청와대로 불러서 술을 한 잔 같이 하시면서 이런저런 말씀을 하다가 이제 이 박사 말씀을 했죠.
천문을 보니까 이 박사가 돌아가실 것 같다고, 그래서 국립묘지 안에 자리를 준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말씀을 드렸더니 그럼 그렇게 해보시죠. 그래서 공병 1개 대대를 동원해서 이승만 대통령 묘자리 주변을 이제 정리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 박사가 하와이에서 돌아가셨기 때문에 미 군용기로 여의도 비행장으로 와서 이쪽에 모시게 됐던 거죠. 그런 인연도 있고, 그래서 제 선생님이 몇 차례 박정희 대통령 생존해 계실 때 청와대에 가서 두 분이 약주도 하시고 그랬나 봅니다. 저희 선생님이 쓰신 책에 보면 돼 있습니다. 그때 이미 박 대통령이 생존해 계실 때 얘기예요. 그때 나온 책입니다. 그런데 박 대통령이 약주를 한잔 하시고서 말씀이, 지박사, 나 죽으면 내 자리도 좀 부탁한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알겠습니다, 각하 하고 약속을 했는데 1974년 8월 15일 날 육영수 여사가 먼저 서거를 하셨어요. 근데 저희 선생님은 그 당시에 시흥 출생하신 본가에 거기서 약주에 취해서 며칠 동안 계셨는데 시흥 경찰서장이 찝차를 가지고 며칠 지나서 찾으러 온 겁니다. 그때는 이제 비포장이고 그러니까 전국을 다 찾아도 찾을 데가 없으니까 그 생가를 가봐라. 그래서 시흥 경찰서장이 이제 왔던 거죠. 그래서 박사님 빨리 가셔야 됩니다 해서 여기로 왔더니 이미 세 사람이서 자리를 잡아놨더라 그겁니다. 그래서 제 선생님이 아, 이 자리가 아니라 아닙니다 그랬더니 그 당시에 국립묘지 소장이 이모 소장이 그런 말씀을 했다고 그래요. 이제 어떻게 할 방법이 없다고. 유족 대표로 김종필 씨하고 육인수 씨도 다녀갔고 청와대하고 중앙정보부에서도 왔다 갔고 국방부에서 토질 검사를 했는데 크게, 크게 나쁘지 않다고 하니 그냥 좋다고 추인을 해 주십시오. 이젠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그냥 괜찮다고 말씀을 하시고, 그 대신 여기가 수맥이 물이 가까우니 파이프를 넣어서 배수 시설을 밑에 완전하게 하고서 써라 해서 그렇게 했다고. 그러면서 저희 선생님은 돌아가실 때까지도 평생 그 박 대통령하고 약속을 지키지 못했다고 항상 한탄해 하셨습니다. 따라서 이 박정희 대통령 육영수 여사 묘자리를 지창용 박사가 잡았다고 하는 건 잘못 알려진 사실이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러한 점은 저뿐만이 아니고 그때 이미 쓰셨던 책에도 있고 또 작곡가로도 활동하셨던 남목룡 선생, 그리고 국립극장 배우였던 장승옥 선생님, 또 지금은 작고하셨습니다만 탤런트 박주화 선생, 이런 분들이 가끔 제 선생님하고 약주도 하시고 담소도 많이 나누셨는데 그분들도 다 들어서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저희 선생님한테 그림을 배운 평호 선생이라고, 그림 쪽에는 그분이 수제자죠. 그리고 이쪽에 풍수지리 관상 이쪽은 제가 맥을 이었고요. 그분들이 모두 다 그건 함께 들어서 알고 계신 그런 자리입니다. 앞에 올라가서 이 명당탐지기 관룡자 심용촉으로 과연 작동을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주 약하네요. 네, 90도, 90도. 아주 약합니다. 예, 이 두 분 자리는 혈이 있긴 있는데 아주 약합니다. 채 90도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혈이 아주 없는 건 아닌데 아주 약하다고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박정희 대통령은 어떻게 해서 무슨 음덕으로 대통령까지 될 수 있었을까요? 첫째는 6대 5대 고조 증조 묘가 아까 보신 것처럼 매우 훌륭합니다. 그리고 조부 2002년 이전의 자리죠. 역시 매우 혈이 강하죠. 이장 후에는 혈이 없습니다. 부모 묘소도 혈이 없습니다. 생가는 박 대통령이 출생하고 20년간 산 방적으로 혈이 매우 강합니다. 서울 신당동 가옥도 혈이 매우 강합니다. 그러니까 박정희 대통령이 대통령까지 될 수 있었던 것은 6대 5대 고조 증조 조부의 자리가 매우 영향을 미쳤고, 생가가 또한 혈이 강하고 서울에 살던 집이 혈이 매우 강했기 때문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부모님 묘소가 혈이 없다는 것이 어쩌면 그분 마지막에 어쩌면 결정적 영향을 미쳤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